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 옆에 목소리 <laughs> 동생입니다. 동생이 좀 부끄러워하네요.
말했어요?
자, 동생이, 아, 잠시만요. 아! 여러분, 잠시만요. 아, 이거 왜 이래. 아, 여러분, 카메라가 이상해서 잠시만요. 다시 들어올게요. 자, 다시 게임에 접속을 했고요. 자, 뭐라고? 자, 게임에.
다시 게임에 접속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빨리 넘길게요, 그냥. 자, 여기 있는데요. 제가 살 차는 이겁니다. 자, 자, 이거 동그라미, 이거, 이거요, 이거. 이겁니다. 제가 지금 이게 백팔십, 아니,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백팔십육만 구백구십육 원 같네요. 네. 근데 이거 하려면은 제가 육십팔만 오천삼백이 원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 많이 멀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달려볼까요? 고! 자, 여러분 나왔습니다. 자, 제 차, 어, 제 차, 아, 다시 접속했구나. 자, 다시 한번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여러분, 다시 달립니다.
자, 간다. 오! 자, 잠시만요. 커닝, 아니, 컷 할게요. 자, 여러분, 다시 달립니다. 멋있죠? 자, 포르쉐. 오, 잠시만요. 오! 여러분, 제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힘들어요. 자, 드리프트!
저 부스터 갑니다. 와, 제가 재미없단 다른 유튜브에 비해서 제가 좀 많이 초보기 때문에 일단 이거 썸네일 보고 보셨죠, 여러분? 근데 제가 초보라서 아직 썸네일 그 화면 못 보여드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마 다 썸네일 보고 들어오실 것 같긴 한데, 자, 여러분, 제가 산 정상에 한번 도착해봤는데요. 자, 저도 여기가 잘 모르겠는데, 자, 한번 읽어볼게요. 저, 더, 더 벨 앤 거리. 자, 다시 읽어볼게요. 자, 동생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뭐, 잠깐 나갔다 왔, 왔어요. 자, 동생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떻게 한마디? 뭐?
산 어느 날 도착했습니다.
아, 어느 날이 아니고 어딘가예요.
아, 아, 잘못 말했어. 잘못 말했습니다.
제 동생이 잘 빨리 말하기는 한데 동생이 좀 한글을 서툴러가지고. 자, 동생이랑 함께, 함께 영상 찍으니 더 재밌네요. 예. 자, 지름길로 가겠습니다. 부스터 온. 자, 점프대 왔고요. 부스터! 아, 못했네요. 아, 잠시 고속도로 탈게요.
여러분, 잠시만 나갔다 올게요. 밥 먹고. 밥 먹고 올게요, 여러분.
자, 동생이 밥 먹으러 가는 동안 저는 자, 잠시만 멈춰있어요. 아! 자, 잠시만 멈췄는데 왜 멈췄냐면 지금 이게 뭔가 이상해요. 데이터가. 자, 이 번호판이 보이세요? 영어 읽을 줄 아는 분들은 이거 보이겠는데 이거 읽히세요? 이게 세이브라고. 세이브. 자, 영어 읽을 줄 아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자, 자 밑으로 빠질게요. 잠시만요.
점프대가 있으니까 여기서 아, 좀 시끄럽죠, 브레이크 소리가. 아, 아깝습니다. 아, 아까워라. 여러분 너무 아깝네요. 예. 근데 집으로 돌아가려면 재설정을 해야 되는데 때마침 여기 정비하는 데가 있어요. 정비해볼게요. 자, 색칠을 해볼까요? 검은 색깔이 낫나요, 여러분? 하얀 색깔이 낫나요? 좀 그러면은 음, 자, 고르기가 잘, 살짝 어렵습니다. 음, 좀 둘이 색깔 다른 것 같아. 음, 다르군요. 음, 이걸로 갈까요? 아니다. 그냥 이걸로 가겠습니다. 다이아몬드로 만들어 버릴까요? 자, 어, 잠시만요. 어, 왜 이래? 엄청 멋지죠? 다이아몬드 같아요, 진짜. 광택을 붙였으니까 다이아몬드 같겠죠? 맞아? 네, 저기로 갈게요. 또 어디 가다 보면 길을 찾아가지고. 아, 여기입니다. 자, 여기를 옆으로 꺾으면 돼요. 아, 그냥 멈출게요. 자, 주차하고 마칠게요, 이제. 어, 잠시만요. 자, 네, 여러분들. 오늘은 재밌게 드라이브 엠파이어를 해봤고요. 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